참 하나님의 형상으로 나를 세우신단 말이에요. 우리가 우리의 눈이 이제 이 말씀을 들으면서 야, 나는 흙인데 흙으로 보이기 시작하면 우리의 눈이 예수님의 눈처럼 그렇게 눈이 바뀌어지죠. <clears throat> 내가 예수님이 된다는 게 아니라 눈이 바뀌어진다는 거예요. 눈이 바뀌어지면 사람을 보는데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목적 안에서 사람이 보이는 거예요. 내 목적으로, 내 기준으로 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목적 안에서 사람을 보게 되면 사람이 모두가 귀하단 말이에요. 네. 이 사람도 귀하고 저 사람도 귀하고. 어제 왔더니만 우리 집사람이 막 세화를 보더니만 찬양하고 혼자 한 시간을 해버리대. 내가 말하려고 했는데. <laughs> 그래서 이제 듣고 있었어요. 저하고 색깔이 다르죠. 어, 그래서 저는 생각할 때마다 나하고 참 달라. 정명수가 나하고 달라. 근데 나하고 달라서 좋은 거라. 옛날, 옛날엔 다른 게 신경질 났거든. 어. 아, 왜 나하고 달라, 꼭. 어? 내, 내 안에 있어야 되지. 근데 지금 보니까 하나님 다르게 만드셨네, 다르게. 그 다른 걸 인정을 못했어. 어. 그래서 제가 하나님 저를 부수셔서 흙의 자리를 조금이라도 알게 되니까 내가 다른 걸 인정하는 사람이 된 거죠. 지금 생각하면 그 감사하죠. 어. 부부가 살아보니까 다르죠, 그죠? 너무 다, 너 많이 달, 막 너무 달라요.
너무
백 퍼센트 달라.
안 맞아도 너무 완전 완전 로또예요.
<laughs> 너무 안 맞아. 아, 이하 동문입니다.
완전 인생 로또라.
<laughs> 아, 이거 참. 야, 근데 그 다른 사람이 아름답게 보인다. 오늘 뭐 남강, 남강 보니까 신천보다 훨씬 아름답대. 난 신천만 아름다운 줄 아는데 남강 보니까 물도 많고, 야, 진짜 아름답대. 예. 그 다른, 다른 아름다움을 보는 게 기쁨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의 눈, 어, 그, 그 눈의 시작은 흙의 자리에서 시작된다. 내가 흙의 자리에 있으면 사람이 아름답게 보여요. 아, 어떻게 이렇게 아름답게 지었을까? 완전하게 지었을까? 너는 완전해. 이렇게 되죠. 그지? 문제는 상대방이 완전하게 안 보이면 내 눈이 잘못된 겁니다. 강민 형제 아시겠죠? <laughs> <laughs> 아, 완전한 와이프를 만난 거고, 어, 미정자매도 완전한 신랑을 만난 거고. <laughs> 어.
노맨.
<laughs> No man, no man. <laughs> 야, 그러니까 그 하나님이 보시는 완전한 눈, 그 눈으로 우리가 바뀌어야 되는 거지. 그럼 내가 뭐, 내가 무슨 노력을 해서 완전한 눈으로 바뀌겠어요? 내가 피조물의 자리에 있으면, 내가 흙의 자리에 있으면 그 사람이 완전하게 보여요. 보여. 보이는 걸 어떻게 해? 아름다운 걸 어떻게 해? 그죠? 이렇게 되면 모든 사람에게서 열매를 따먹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저 사람 아직 안 덜, 덜 됐어. 이러면 난 먹을 게 없어요. 근데 아, 완전해. 하나님 안에서 완전하게 지어졌어. 그럼 그 사람에게서 열매를 딸 거 아니에요. 그죠? 이 사람은 매일 베푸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 매일 넘치는 거야, 창고가. 아, 눈이 바뀌었는데 창고가 넘쳐. 신기하죠. 그래서 결국은 우리 네 번째 보면 판을 바꿔야 된다. 사마리아 여자가 예수를 만나는 순간 판이 옮겨졌잖아. 그죠? 어. 예수를 만나기 전에 남편을 여섯, 여섯 번 바꿔도 안 돼. 판을 여섯 개 갈았는데 안 돼. 불판을 여섯 개 갈았는데 안 돼. 우리 요즘 뭐 갈비집 가면 불판 갈잖아. 그죠? 불판을 여섯 개 갈아도 계속 타. 안 돼. 야, 근데 예수를 만났어요. 예수를 만났는데 그 예수를 만난 게 뭡니까? In Christ, 그죠? 예수 안에 옮겨진다는 거예요. 아담의 판 안에선 계속 행위를 묻고, 어? 너 완, 완전하냐? 너 잘했냐? 못했냐? 그죠? 그런데 예수의 판은 질문이 다르다는 거예요. 너 참 사람의 자리에 있느냐? 사람의 자리를 이탈했느냐? 질문이 달라요. 아. 내가 인생의 자리에 있는가? 하나님의 지으신 형상의 자리에 있는가? 그러니까 예수님의 질문은 존재를 묻는 질문이죠. 어. 행위를 묻는 질문이 아니라는 거예요. 행위를 묻는 질문 안에 있으면 우리는 종의, 종의 운명에 살게 되고, 존재를 묻는 질문 앞에 있으면 내 존재가 회복이 된단 말이에요. 음. 그 우리가 지금 어떤 세계에 와 있는가? 존재를 묻는 질문 앞에 우리가 살고 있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 안에서 우리는 행위에 매이는 사람이 아니라 내가 당당한 존재로 회복이 된다. 음. 하나님 앞에서 당당한 존재. 음. 이게 바로 예수의 판이죠. 그래서 하나님 요구는 간단하다.
하나님이 뭘 요구하는가? 네가 능력이 있느냐? 너 괜찮은 사람이냐? 네가 뭘 했느냐? 이거 묻지 않는다는 거예요. 아담에게도 그랬잖아요. 너 뭐 했느냐? 이렇게 안 묻고 너 어디 있느냐? 위치를 물었단 말이에요. 위치를. 어. 그 말은 아, 존재를 묻는 거죠. 그래서 결국 하나님은 우리를 어떤 사람을 원하시는가? 사람의 자리에 있는 어, 나는 하나님 빈 그릇입니다. 나는 흙입니다. 참 사람의 자리에 있는 어, 이 사람을 원하시는 거죠. 우리가 저 예수의 족보를 보면 다섯 여자가 나오잖아요. 어, 다섯 여자. 다말, 기생 라합. 그 여리고성의 기생 라합은 그 여리고성에서 기생, 기생을 하고 있는데 자기 인생에 희망이 없죠. 어, 희망이 없어. 그 여리고성에서 사는 이상은 자기 이름은 영원한 기생인 거라. 그때 정탐꾼이 왔을 때 당신들이 쳐들어올 때 나를 기억해달라고 붙잡고 매달리는 거죠. 한편으로는 여리고라는 나라를 배반한 배반자죠. 배반자. 근데 이 사람은 나라 개념이 없는 거라. 내가 먼저 은혜를 지금 받아야 되는 거야. 아주 절박한 사람이에요. 이 절박한 사람이 기생 출신 라합이 예수의 할머니가 되는 거예요. 그럼 이 다섯 여자들이 다 그렇다는 거예요. 이 다섯 여자들은 하나님 아니면 살 수 없는 사람들. 절대적으로 가난한 사람들. 어, 이 가난한 사람의 노선을 통해서 그리스도가 오신 거죠. 오늘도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인도하시는가? 다섯 여자의 노선. 하나님, 당신 아니면 안 됩니다. 어. 절대적으로 이 은혜에 갈, 갈급하고 목매어서 주님을 찾는 바로 이 사람. 이 사람이 천국을 침노하는 사람이라는. 음. 지난 주간에 그 수로보니게 여자 얘기를 목사님 잠깐 하셨는데, 그 수로보니게 여자가 어, 자기 딸의 병을 고쳐달라고 와서 매달렸단 말이에요. 고쳐주십시오. 그러니까 나는 이스라엘을 치료하러 왔지 이스라엘의 개를 치료하러 온 게 아니다. 굉장히 냉정하죠. 아니, 이스라엘 사람 여자가 아니라고 개라고 얘기를 하는 개라고. 개처럼 무시당하는 사람인 거죠. 어. 근데 이 여자가 뭐라 합니까? 개도 주인의 상에서 떨어진 부스러기를 먹습니다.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그러니까 예수님 뭐라 하냐면 내가 이스라엘에도 이런 믿음을 가진 사람을 본 적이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 이 여자의 절대적 가난이 뭐예요? 예수를 침노한 거죠. 침노. 음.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 하나님 나라를 차지하는 사람은 어떠냐? 그리스도는 어떤 사람을 차지, 어떤 사람이 차지하는가요? 내가 하나님 아니면 살 수 없는 절대적으로 가난한 존재. 이 다섯 여자의 노선, 흙의 자리, 이 안에서 하나님 나라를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거죠. 바로 이런 다섯 여자 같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필요를 채워준다. 하나님의 목적이 그 여자를 통해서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컨셉을 다르게 봐야 됩니다. 그동안 우리는 하나님이 나의 필요를 채워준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럼 목마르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하나님의 필요를 채워드리는 거죠.
아멘.
그죠? 눈이 달라져야 돼. 인생은 하나님의 필요를 채워주기 위해 존재한다. 하나님을 나타내기 위해서 존재한다. 아, 패러다임이 완전히 바뀐 거죠. 보는 눈이 바뀌어야 되는 거예요. 예전에 제가 우리 집사람한테 나한테 뭘 해주는가 맨날 이러니까 내가 옹색하고 마누라한테 요구가 자꾸 나가. 아. 근데 요즘은 뭘 맛있게 해줄까? 이 생각이 들어요, 내가. 그럼 내가 행복하다니까. 아. 저 사람을, 저 사람에게 뭐가, 뭐가 필요할까? 이러면 내가 행복한 거라. 아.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눈이, 아, 하나님이 내 필요를 채워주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지어지기를 하나님의 필요를 채우기 위해서 우리가 지어졌구나. 이렇게 우리가 눈이 바뀌어지는 것. 이게 너무 중요한 거죠. 그래서 우리는 예수를 볼 때 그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내려오지 못하고 죽으신 그 예수, 그죠? 그 예수는 바로 하나님의 필요를 채워주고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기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단 말이에요. 근데 거기서 참 만족이 생기는 거죠. 십자가에서 다 이뤘다 하고 만족하신, 하나님도 만족하시고 예수님도 자기의 삶을 다 하신, 이게 하나님과 예수님이 완전한 연합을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필요를 채우려고 할 때 인생은 참 만족하다. 이게 in Christ예요. In Christ. 아. 예수 안에 산다는 건 뭐냐? 그냥 아 내가 기도하고 방언을 받았다. 그것도 예수 안에 있는 거죠. 근데 그것은 흔들릴 수 있다는 거예요. 어. 병 고치는 은사, 은사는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어요. 하나님이 필요에 따라 주시는 거라.
근데 in Christ, 흔들리지 않은 in Christ는 예수의 운명이 내 운명이 되는 거예요. 예수의 운명은 하나님의 필요를 채우는 게 예수의 운명이다. 아버지 뜻대로 하옵소서. 음. 아버지의 뜻을 행하는 것, 그죠? 이게 예수의 운명이고 우리의 눈이 그렇게 바뀔 때 우리가 in Christ가 되는 거죠. 그리스도 안에, 그리스도의 판 안으로 옮겨지는 거예요. 완전한 판, 그죠? 그럼 아, 인생은 하나님의 필요를 채울 때 참 행복이구나, 이렇게 알 때 우리가 실제적으로 행복을 경험하게 된다는 거예요.
아멘.
음. 축복을 경험하게 돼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깊이 알고 예수를 깊이 보게 되면 그 운명이 내 운명이 되어서 나도 모르게 판을 갈아탄 사람이 되는 거예요. 뭐 어젠가 그 일본의 후쿠시마 앞쪽에 또 지진이 뭐 육 점 구가 났다고 그래서 난리가 났다 그러잖아요. 저도 막 아들 녀석은 뉴질랜드 거기 또 지진 나잖아, 그죠? 딸은 좀 엘에이가 엘에이도 또 지진 나. 그래서 지진, 지진 나면 뉴스가 나도 모르고 간다니까. 아, 땅이 흔들리면 어떡하겠어요. 근데 선악과를 먹은 인생은 계속 지진 나는 인생이에요. 지축이 흔들리고 매일 난리죠. 어. 근데 우리가 인생의 자리, 하나님 예수 안에서 보여준 인생의 자리, 인생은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기 위해서 사는 게 인생이다. 하나님의 필요를 채우는 게 인생이다. 이게 참 인생의 위치고 인생이 먹어야 될 양식이다. 이것을 먹게 되면 인생의 지진이 사라진다는 거예요. 아. 히브리서에서 뭐라 하냐면 요동치, 진동치 못할 나라를 기업으로 주셨다. 바, 바울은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인생의 진동이 끝난다. 진동치 못할 인생이 된다. 안식이죠. 마지막으로 이제 결국 좋은 씨를 심고 거두는 황금 시대다, 제가 이렇게 얘기했는데, 오늘 우리에게 오랜 경륜을 통해서 그 예수를 아는 완전한 씨가 우리 앞에 도착이 됐죠. 완전한 씨. 예. 우린 그동안에 선악과가 섞여 있는 씨들을 많이 먹었어. 예수를 믿긴 믿었는데, 아, 예수 믿어도 뭔가 더 필요한 것 아닌가. 아, 더 완전한 존재가 되어야 되는 거 아닌가. 우리 스스로 이렇게 생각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저 사람 이 사람은 아직도 넉 달이 남았어. 더 시간이 필요해. 사람 될래 멀었어. 늘 이렇게 봤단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늘 불안하고 늘 뭔가 공사 중이지, 공사 중. 어, 늘 공사 중이야.
미국에 가면요, 공사 중이 많아. 미국은 공사하면 위에 그 길, 길 자체를 이렇게 보도 자체를 선반으로 덮어버리고 그 밑으로 걸어다녀. 그러니까 낮에도 깜깜하다고. 어, 위에서 뚝딱거리고 불안하죠.
오.
한국처럼 완전하게 안 해. 한국이 더 완전하게 해요. 그러니까 공사 중 하는 도시를 가면 불안하지. 컴컴하고 시끄럽고 난리잖아요. 우리가 하나님이 지으신 완전한 그 위치를 발견 못하면 인생은 맨날 공사 중이라. 아. 그런데 우리는 예수 안에서 완전한 씨를 보는 거예요. 어, 십자가에서 뛰어내릴 수 없는 아버지 뜻으로 하옵소서 하고 매달려 있는 아버지 뜻을 나타내기 위해 십자가에 매달려 있는 예수. 이 안에서 우리는 참사람을 보는 거죠. 아, 이 참사람의 위치, 참사람의 씨를 보는 거라. 아, 이 씨가 아, 영원한 내 인생의 자리구나, 내 위치구나. 이렇게 알게 될 때 우리는 어디서든지 내 인생이 하나님을 알아가고 하나님의 뜻이 점점 발견될 때마다 어, 내게서 일어나는 사건들이 좀 힘든 일이 있고 이해할 수 없는 일이 있어도 야, 이것을 통해서 내가 하나님의 뜻을 더 알아가는, 그죠? 음. 지금 우리가 돌이켜보면 옛날에 수많은 사건들이 있었잖아요. 저도 그렇거든요. 그 가슴 아픈 일들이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왜 그런 일들이 있었는가? 어, 왜 부부싸움은 했고, 어렸을 때 왜 이런 사건이 있었고, 이런 사건이 있었고, 이런 일들이 있었고, 나는 왜 우리 아버지도 되게 엄하셨어요. 그러면 성적표 가져오는 날은 제일 싫어. 종아리 많은 날이니까. 아, 우리 아버지가 매섭게 회초리를 드시는 거라. 내 동생은 성적이 좀 잘 나와. 나도 못한 건 아닌데 맨날 맞는 거라. 너무 싫었어. 그러니까 그 환경이 너무 싫었는데 지금 생각해 보니까 너무 고마운 거라. 왜냐하면 오늘 내가 있으니까. 오늘 나를 나되게 한 어, 그 하나님의 손길이었다고 생각해요. 음. 그러니까 오늘 내가 참 사람의 자리에서 내가 회복이 되고 나니까 그런 과거의 사건들이 아니었으면 내가 오늘 이 말씀이 내게 들려왔을까요? 내가 이 그리스도의 놀라운 자리를 발견했겠나? 생각을 하니까 내 인생이 해석이 되는 거죠. 그런데 제가 이걸 딱 알고 나니까 제가 한산이신데, 어, 한산이시 십구 대 손이라고. 그 제일 처음에 우리 시조한테는 고맙더라니까요.
네, 고려시대의 그 목은 이색 할아버지인데 내가 고맙게 되더라니까. 야, 그분으로 시작한 오늘 내가 이 그리스도를 알게 되다. 그러니까 과거 역사가, 역사가 좋은 역사나 나쁜 역사나 그걸 통해서 오늘 내가 그리스도를 알았잖아. 그러나 내 인생 전체가 구원이 되는 거죠. 이 예수라는 한 사람이 나왔기 때문에 이 다섯 여자의 족보가 다 구원받은 거 아니에요. 어, 똑같은 얘기죠. 그래서 우리가 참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아, 우리가 어느 자리에 있든지 추수가 된다. 아, 추수가 되고 어, 정말 내 인생 곳곳에서 그리스도를 추수하는 아, 그런 이제 에, 타작마당이 되는 거죠. 알곡을 추수하는 타작마당이 돼요. 에, 저는 이제 그 어젯밤도 얘들하고 교제를 하면서 느끼는 게, 야, 이게 씨를 심는 건 참 복이다. 아, 복이다. 또 진주교회를 생각하면 어, 우리 선덕자매가 와서 씨를 심었는데 그 선덕자매가 얼마나 복됐겠나요? 어느 날 진주 오라 그래서 와보니까 이렇게 알곡들이 모여 있잖아요. 그죠? 그리고 선덕자매는 우리 명학자매 만난 지가 십 년 됐다 하는데, 그지? 십 년 만에 알곡이 나타난 거야. 나는 어느 날 갑자기 와서 알곡을 만난 거고, 그죠? 그 나는 더 대박이지. 근데 사실은 씨를 심은 선덕자매는 얼마나 기뻤겠어요. 그 말을 듣는 명학자매가 있으니까 기쁨이죠. 내가 어제 세희를 처음 만나서 한참 교제하더니만 자기가 좋아하는 거야. 그 좋아하는 세희를 보니까 내가 너무 기쁘잖아. 어. 처음에 내가 은빈이하고 은성이 간증을 들으면 너무 기쁜 거라. 그러니까 내가 밤을 새서 얘기를 하더라도 이 말씀을 알아듣고 있다는 것이 이게 얼마나 복이에요. 그 나는 옛날에 심는 자와 거두는 자가 다르다고 생각을 했어. 근데 심는 게 추수라. 추수하는 자가 따라 있는 게 아니고 심는 것 자체가 기쁨이야. 아. 그러니까 이게 선덕인 선덕이대로 복음을 전하면서 기뻤고, 나는 어느새 교회가 된 형제들을 보면서 말할 수 없이 기쁘고. 그러니까 이 하나님 나라는 어느 장면에서든지 다 추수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음. 심을 때도 추수가 되고, 거둘 때도 추수가 되고, 어. 과거 역사도 추수가 되고, 어떤 사람인지 추수 못할 사람이 없는 거예요. 왜? 눈에, 아, 저 사람은 지금 뭔가 씌워서 못 봐서 그렇지. 하나님 말씀만 들어가면 완전한 형상인데, 그죠?
그러니까 모든 사람을 해석해 주죠. 너는 완전하게 지었어. 응. 너는 완전하게 지었어. 제가 그 말 들은 거 아닙니까? 제가 이열래 목사님한테 처음 들은 말이 그거예요. 너는 완전하게 지었어. 이 말이야. 내가 어제 세, 세호한테 한 말도 그러지. 너는 완전하게 지었어. 이 말 한 거야. 너는 하나님이 완전하게 지어졌어. 넌 넉 달이 지나야 되는 게 아니고 이미 알곡으로 지어졌어. 이게 우리의 복음이에요.
아멘.
이게 예수의 복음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지은 완전한 그 목적과 그걸 분명히 알면 우리는 사람을 만날 때마다 그 사람을 추수할 수 있어요. 음. 이 하나님의 목적 안에서 그 사람을 해석해 주면 그 사람이 그 즉시로 알곡이 된다니까. 넉 달이 아니고. 어. 그러니까 매일 추수잔치죠. 나는 어렸을 때 우리 집이 아, 타작하는 날 되게 기분 좋다고. 근데 제일 싫은 건 아침 네 시에 일어나야 돼. 막 깨워가지고 일꾼 들어온다. 빨리 이불 개라. 자고 싶은데 막 이불 개놓으면 새벽부터 그죠? 뭐 이십 명, 삼십 명 와갖고 막 밥 먹고 하루 종일 타작하잖아요. 응. 하나님 나라는 타작마당이에요. 타작마당. 우리 인생이 넉 달이, 아직 넉 달이 필요합니다 이랬던 우리인데, 난 아직 멀었습니다 이러는데 무슨 소리냐. 너는 이미 완전하다. 하나님 표현하기에 완전하다. 이렇게 우리를 매일 추수하는 타작마당으로 우리 인도, 우리를 인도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가 참 어, 잘못된 음식을 먹어서 나는 왜 이렇게 부족하고 나는 왜 이렇게 문제가 많은가 하고 인생을 한탄하고 원망했던 우리였는데, 주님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셔서 하나님이 예수 안에서 나타난 참 인생의 아름다운 열매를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으면 하나님의 목적을 위해, 우리가 하나님의 필요를 위해 우리가 살게 되면 인생은 조금도 부족하지 않은 완전한 아름다운 알곡인 것을 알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우리 인생이 매일 하나님의 목적 안에서 예수의 삶 안에서 인생이 얼마나 아름다운지를 매일 발견하는 우리의 일생이 되길 원합니다. 우리가 매일매일 감사가 넘쳐서 사람들을 이 추수마당으로, 하나님의 타작마당으로 인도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길 원합니다. 감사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